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네, 저는 지금 제주도 올레길을 완주하고 있고요. 오늘은 십이 코스를 걷는 날입니다. 아카자봉에서 만난 인솔자 선생님과 저와 같이 올레길을 완주하고 있는 선생님과 함께 총 세 명이서 십이 코스를 동행할 예정입니다. 이날은 눈으로 올레길을 더 많이 담고 싶어서 카메라보다는 풍경에 집중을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따로 설명을 녹음해드리게 됐습니다. 그럼 제주올레 십이 코스 출발해볼까요? 오늘 코스의 시작은 무릉외갓집인데 저는 모슬포에서 출발을 했어요. 근데 이곳으로 가는 버스가
자동차로 하는 거밖에.
네.
특이하더라고요. 비인기 노선인 지역에는 사람들이 많이 타지 않아서 큰 버스가 필요 없기 때문에 제주도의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작은 버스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쉽게는 차에 배울 수가 없잖아요. 있는 데서 어, 좌회전을 해요. 봉 저쪽 오름 지나갈 때는.
시작 지점인 무릉외갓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도착을 하니까 십이 코스 아카자봉 프로그램을 신청하신 분들이 미리 앉아 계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이분들은 먼저 출발하시고 저는 동행을 기다리며 스탬프를 먼저 찍었습니다.
하나, 둘, 셋. 잠깐만. 전화번호 하나 주고.
간식으로 오메기떡을 받았는데 이미 아침을
오빠
어,
먹어서 배가 부른 상태인데도 제가 팥덕후여가지고 참을 수가 없어서 한 입 먹었습니다. 코스 초반길은 마을 올레길이라 이렇게 콘크리트 길과 도로길을 걸어가는데 걷다가 뼈대만 남은 트럭을 발견했어요.
남자분 빠지고. 밖에도 뛰어가, 다 뛰어갔어. 너무 웃기게. 요거 하나만 남았어, 요거 하나.
그럼 한 달마다 계속 이렇게 없어지는 거예요?
응. 근데 이제 먼저 번에는 완전히 이렇게 다 뛰어가니까 안 없, 이건 그대로 있네.
푸르른 곤드레 밭도 지나가고요. 참고로 오늘 걷는 바당 올레길에서 돌고래를 발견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어, 아쉽게도 저희는 이날
아, 그때 나타나요?
얘네들이 이렇게 한 바퀴 돈대, 제주 앞바다를.
돌고래를 보진 못했지만
아, 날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했나 보다.
신도 생태 연못을 지납니다.
지금이 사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이고 신도 연못 화장실이 있어요. 아까 그 출발지에서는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정자가 있어서 정자에서 잠시 쉬었다 갈 거예요. 와리지마랑 놀멍놀멍 쉬엄갑서양.
와리지마랑 놀멍놀멍 쉬엄갑서양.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쉬어가세요 라는 뜻이라고 하네요. 당 충전도 하고 땀도 식히고 수다도 떨다가 녹남봉으로 출발해봅니다.
근데 여기?
제주도에는 벼가 귀해서 이렇게 제주에 나는 벼는 한라산 소주 만드는 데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제 저 건물 뒤에 보이는 녹남봉을 올라갈 거예요.
녹남봉은 오십 미터의 크지 않은 오름이지만 마을과 붙어 있어서 녹남봉의 나무로 땔감을 쓰기도 하고 아이들이 오르락 내리락 놀던 놀이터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나무 이름이 많이 떨어졌네.
정상인가?
작은 오름이라서 그런지 금방 정상에 도착을 했고 전망대 올라가는 길에 녹나무도 구경할 수 있었어요.
아, 이게 녹나무구나.
이거는, 이거는 멀구슬나무. 이게 구슬 마냥 달렸어.
멀구슬나무.
아. 요게 녹나무.
어, 이게
돌산, 모슬봉.
정상에서 무릉평야와 모슬봉, 산방산, 군산오름을 한눈에 담고 다시 또 열심히 하산을 합니다. 이곳은 중간 스탬프 지점인 상경도예인데 폐교를 도예 공방으로 바꾼 공간이래요.
거북선 어디 있어요? 아, 저기 있다, 스탬프.
영업을 안 하는 건지 이날만 운영을 하고 있지 않은 건지 문이 닫혀 있는데 살짝 으스스하더라고요.
이쪽에 화장실이 있는데 두 개밖에 안 하는 거야?
예쁜 꽃도 구경하고 다시 마을 올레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니까 제주도 이렇게 원형 옛날 집은 아니지만 이렇게 한 테두리 안에 대문 안에 집이 두 채야.
음. 네. 어.
안채가 있고 바깥채가 있고.
어.
아들이 장가를 가면 안채에 살던 부모가 바깥채로 오고 바깥에 있던 음, 아들은 안으로 가.
별채로?
아들은 장가를 가면 식구가 늘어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큰 데서 살으라 그러고 부모는 이제 둘만 살면 되니까 작아도 되니까 이쪽 바깥채로 오는데 밥을 어, 며느리가 해주는 게 아니야.
어. 어.
각자 따로.
어. 되게.
설거지가 밀려도 참견하면 안 돼.
그 당시에는 꽤 개방적인 문화였던 것 같아요.
어머, 식사할 때 와서 식사하세요도 할 수 있어. 지금
이제 신도 바당 올레로 접어듭니다. 마을길을 걷다 바다를 볼 수 있는 바당 올레길로 빠지면 탁 트이는 전경에 속이 후련해지는데요.
가면 이러거든요. 안, 안 갔나 보다. 빨리 찍어드릴게.
이렇게 바다를 감상하다 보니 벌써 코스의 절반을 남긴 구 킬로미터를 지나가네요.
여기가 돌고래가 나오는 스팟이라고 해요. 다 돌고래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돌고래를 볼 수 있는 스팟이 여기에 있는데 어, 저희도 잠깐 기다렸지만 배고픔이 돌고래를 이기지 못하고 네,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돌길을 걸어갈 때는 항상 신발끈을 꽉 조이고 바닥을 주시하면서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려고 해요. 자, 이제 점심 먹을 곳에 도착을 했는데 식당 앞에 아까 무릉 외갓집에서 만난 아카자봉 참여자분들을 다시 마주쳤습니다.
먼저 출발한 아카자봉 분들을 만났습니다.
식사를 마치시고 정자에서 잠깐 쉬멍 시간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았어요. 네, 점심 식사가 나왔고요. 제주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백반조합인데 제주도는 한 상을 시키면 고기 반찬과 생선 반찬이 함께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맛있게 먹고 이제 수월봉을 향해 다시 출발해 봅니다.
또 녹록지를
오늘도 어김없이 폭염주의 안내 문자를 받았는데요.
국가기후감시관측시설.
나무가 무성한 숲길이나 산길을 들어갈 땐 이렇게 잠시나마 모자를 벗어서 머리에 열을 식혀주면 좋아요. 옆으로는 기상관측기관인 고산기상대가 서 있는데 이 고산기상대 모양이 하얀색 축구공처럼 좀 독특해서 이국적인 느낌을 주더라고요. 정상에는 기우제를 지내던 육각정인 수월정이 있는데요. 이 수월정에서 너른 바다를 구경할 수 있다고 해요. 올라가니 제주도의 무인도 가운데 가장 큰 차귀도와 그 옆에 차귀도가 거느리고 있는 작은 부속섬들이 보이네요. 수월정에서 잠시 쉬었다 다시 올레길을 따라 쭉 걸어가면 나무인 듯 나무 아닌 돌로 된 외벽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와, 여기 진짜 신기하다. 나무인가? 아니네, 돌이네.
화산 퇴적물이 쌓여서 만든 절벽이라고 합니다.
와, 너무 아름답다.
여기도 못 들어가게는 해놨었었어.
네. 여기 너무 예뻐요.
응.
아쉽게도 낙석의 위험으로 절벽길은 통제가 되어 사진만 찍고 다시 걸음을 옮겼습니다. 이제 오 킬로미터도 안 남았네요. 차귀도행 선착장이 있는 자구네 포구를 지나갑니다.
오징어, 오징어 바다.
차귀도는 낚시꾼들의 성지라고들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주변에 민박과 슈퍼들이 꽤 있더라고요.
왼쪽이 차귀도, 오른쪽이 와도라고 합니다. 저기 아까 올라갔던 수월봉이 보입니다.
두 번째 오름인 당산봉으로 향하는데요. 당은 신당을 뜻하는 말로 뱀을 모시는 신당이 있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아, 시원하다. 길 위에서는 누구나 오직 자신의 목소리에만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넉넉한 시간을 선물 받는다. 정상이 다가간다.
당산봉에 올라가면 왼편으로 드넓은 바다와 섬들을 구경할 수가 있는데
생이기정 바닷길.
이날 평소보다 늦게 출발해서 그런지 조금 더 익은 노란빛의 햇살이 비추는 바다가 아름답더라고요.
종점 가기 전에 여기 카페에서 쉬었다 가려고 합니다.
시원한 에이드와 달콤 고소한 당근 케이크를 먹으며 저 멀리서 배가 천천히 지나가는 모습을 구경하니 내면의 평화가 찾아오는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쉬멍을 마치고 밖을 나왔는데 벌써 시간이 다섯 시를 넘겼더라고요. 덕분에 더 멋있는 바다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십칠 킬로미터 오백 미터 남았다. 저희는 이제 종점에 거의 다 왔고 여기 스탬프 찍는 곳에서 이제 숙소로 가는 버스를 타려면 한 이십 분 정도 걸어야 돼요. 근데 거기가 십삼 코스랑 중복이 돼서 나중에 십삼 코스 걸을 때 그 이십 분 정도는 덜 걸어도 된다고 합니다. 저 멀리 간새가 보입니다. 응?
뛰어먹는 게 아니니까.
처리되었습니다. 처리되었습니다.